제가 이 아가서 말씀을 만 9년 만에 다시 좀 펼쳤습니다. 참 쉽지 않은 말씀이죠. 제가 9년 전에 5월 한 달 동안 이 아가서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다시금 하나님께서 이 말씀에 대한 감동을 주셔서 사실은 지난주부터 이 말씀을 드릴까 생각하다가 오늘부터 약 5주간에 걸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중간에 주님께서 제 마음을 또 다른 곳에 감동을 주시면 바꿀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제게 이 말씀을 다시금 펼치게 하시고 묵상하게 하시고 또 나누게 하신 특별한 은혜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제목을 붙였어요. 이런 사랑 해보셨나요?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솔로몬과 술람미의 아리아이죠. 그래서 1절 보면 솔로몬의 아가라고, 얼마나 열렬히 뜨겁게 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고 술람미 여인은 잠에서 깨어나 솔로몬을 그렇게 뜨겁고 열렬하게 사랑했는지, 여러분 아가서 말씀을 보다 보면 저절로 사랑을 하게 되고요. 내 안에 잠들어 있던 사랑의 열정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는 특별한 은혜가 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그 뜨겁고 열렬한 그 사랑의 이야기를 통해서 잠들었던 여러분의 사랑의 감정과 그 열정을 일으켜 세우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어떻게 만났을까? 이 보는 시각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어린 시절 양치기 실습을 하다가 만났을 거다라고 그렇게 보기도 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농경 사회 속에 좀 살아가고 있지만 그의 조상으로부터 대대로 유목민이었어요. 그래서 자녀를 낳아서 자녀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양 몇 마리, 염소 몇 마리를 주고 이 아이가 장성해서 양을 칠 수 있고 염소를 칠 수 있는지 그것을 연습하기 위해서 그 부모가 양 몇 마리, 염소 몇 마리를 주고는 실습케 해요. 이와 같은 과정이 솔로몬이라고 예외는 아니었을 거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양 몇 마리를, 염소 몇 마리를 키우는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먹이고 입혀야 되는 한 나라의 왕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왕자이지만 아마도 들로 광야로 그렇게 양과 염소 치기 실습을 하도록 내몰지 않았을까. 그러다가 시골 처녀 술람미 여인을 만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제가 왕이 돼서 지방 국토를 순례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솔로몬 시대에는 주변에 있는 작고 큰 여러 나라와 민족까지도 다 통치하던 속국으로 그렇게 통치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왕으로 제 나라 지방 국토 순례를 하는 것에 그치지 않아 경계선을 뛰어넘어 아라비아까지 순례를 하다가 게달에 살고 있는 한 시골 처녀 술람미 여인을 만나지 않았을까. 여러분, 어떻게 해서 저를 만났든 저를 만나 사랑에 빠졌어요. 그만 한눈에 반해버리죠. 우리말로 콩깍지가 씌어버렸어요. 술람미 여인을 향한 솔로몬의 사랑이 얼마나 뜨거운지 2장 10절에 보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가서 2장 5절에 보면 얼마나 뜨겁게 사랑했는지, 얼마나 이 여인을 사랑했는지 내가 사랑으로 병이 생겼대요. 마치 꿈꾸는 듯 사랑의 향기에 취한 듯 병날 만큼 사랑의 열정에 사로잡히고 말았답니다. 2장 2절에 보면 너밖에 없대요. 정말 솔로몬에게 술람미 여인밖에 없을까요? 후궁이 60이요, 비빈이 80이요, 시녀가 무수한데 시골 처녀 술람미 여인 하나에게 이렇게 푹 빠져 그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열렬하고 뜨거운 사랑을 나눌 만큼 특별한 여인이었을까? 이 땅에 70억이 넘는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까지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왔다가 갔을까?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왜 나일까? 나 아니면 안 될까? 하나님은 나밖에 사랑할 사람이 없을까? 이 땅에 나밖에 사랑할 사람이 없고 나 아니면 안 되어서 하나님이 직접 살아있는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친히 나를 위해서 죽으셔야 했을까? 후궁이 60이요, 비빈이 80이요, 시녀가 무수한데 그런데 시골 처녀. 히브리 민족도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도 아닙니다.
게달에 살고 있는 이방인이었어요. 시골 처녀였어요. 그 누구도 사랑해주지 않는 이 여인에게 그만 사랑에 빠졌어요. 솔로몬을 매혹할 만한 타고난 미모를 가졌을까요? 여러분, 본문 2절 말씀 보면 입 맞추기를 원할 만큼 저는 향기로웠고요. 3절 보면 그녀의 몸에는 향기로운 냄새로 가득했답니다. 그리고 4절 이내 침실로 이끌이 들 만큼 사랑할 만 했을까? 여러분, 2절, 3절, 4절 말씀 그대로 보면 정말 한눈에 반해서 콩깍지가 씌울 만큼 대단한 미모를 가진 여인처럼 보이지만 정말 실제로 여인이 그렇게 입맞추기를 원할 만큼 향기로웠을까? 그 몸에서 향기로운 냄새로 가득해서 솔로몬은 그렇게 열렬히 사랑에 빠질 만큼 매혹할 만한 미모를 가진 여인이었을까? 여러분, 실제 모습은 여러분 어땠을까? 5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허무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게달의 장막 같은 여인이었어요. 여러분, 게달이 누구입니까? 게달이 어느 지역입니까? 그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을 얻기 전 하갈을 통해서 얻은 아들이 하나 있어요. 그가 이스마엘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마엘에게도 축복을 주셔서 12 아들을 낳게 했어요. 그런데 그 12 아들 가운데 두 번째 아들이 게달이에요. 그리고 이 게달의 후손들이 살아가던 곳이 아라비아예요. 지금의 이라크, 사우디 아라비아, 쿠웨이트 지역이에요. 이스마엘의 후손으로 아라비아에 살던 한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유목민이었습니다. 양을 치고 염소를 키우던 사람들이었어요. 초원을 찾아서 광야 이곳저곳을 헤매게 되죠. 그러기에 양 가죽이나 염소 가죽으로 천막을 만들어서 이리저리 초원을 찾아 옮겨 다니는데, 그런데 천막을 쳤던 가죽이 염소 가죽인데, 그냥 염소 가죽이 아니라 양과 염소가 어릴 때는 털도 깎고 젖을 짜자 그 젖을 얻어서 먹고 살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런데 이놈들이 늙어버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양이 늙으면 그 털이 거칠고요. 염소가 늙으면 짤 젖이 없잖아요. 그래서 염소가 늙고 양이 늙으면 털도 송송 빠지고 그리고 피부도 거칠어진 늙은 염소나 양을 잡는 거예요.
그러는 그 염소 가죽과 양 가죽으로 천막을 만들기에 얼마나 거칠었을까요? 군데군데 송송 튀어나오는 거친 양털과 그리고 염소털이에요. 아무리 늙은 양털이고 양가죽이고 그리고 염소털이고 염소 가죽이라 할지라도 처음은 보들보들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세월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어디 있을까요? 점차 먼지와 이슬과 비바람을 맞으면서 더욱더 거칠어지고 단단해지고 그리고 뻣뻣해지게 되었어요. 이 여인은 게달의 장막과 같이요, 거친 여인이었대요. 자기를 가꿀 줄 모르는 여인이에요. 마치 섬모스마라 그러죠. 그렇게 작업복을 입고 포도원지기로 나무를 베내고 풀을 뽑고 땅을 갈아엎는 시골 농부에 불과했던 여인이었어요. 그의 외모가 그렇다면 그의 내면은 여러분 어땠을까요? 그의 내면은요. 6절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중반절에 보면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어요. 그 누구로부터도 인정받지 못했던 여인이었어요. 심지어는 제 부모와 자기 형제들에게까지도 외면당했던 여인이었어요. 그 누구도 쳐다보지 않았어요. 그 어머니가 어린 술람미의 여인을 끌어안으며 안쓰럽다고 그렇게 다독거려줬으니까요. 어린 술람미 여인이 포도원지기로 나무를 잘라내고 풀을 걷어내고 땅을 갈아엎을 때 그 형제들이 찾아와 저를 위로해 주었어요. 아무도 저를 찾아와 주는 일이 없고 아무도 눈여겨보는 가족이나 이웃이 없었어요. 내면에 상처가 가득했어요. 분노와 미움으로 가득했던 여인이었어요. 이와 같은 게달의 장막과 같은 외모를 가진 여인이었어요. 거칠고 투박하고 자기를 가꿀 줄 모르는 여인. 이와 같이 내면의 상처와 그 아픔을 지닌 여인이었어요. 과연 솔로몬을 한눈에 사랑에 빠지게 할 만큼 정말 매혹적인 여인이었어요. 저와 여러분은 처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맑고 깨끗하게 지어졌어요. 하나님의 성품이 숨결처럼 우리 안에서 흘러넘쳤어요.
그러던 저와 여러분이 어느덧 이렇게 거칠고 투박하고 그 영이 찌들어 맑고 깨끗했던 우리 영혼이 세상이란 탐욕에 휩쓸려서 이리저리 그렇게 휩쓸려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아무리 외모를 가꾸고 가꾸어도 이 모습 이대로예요. 아무리 그렇게 내면을 정원을 가꾸듯이 그렇게 가꾸어 오지만 우리의 내면은 상처와 거친 아픔들로 여전히 가득. 내가 살아온 세월만큼 내 부모와 형제와 그리고 배우자와 자녀와 그리고 성도와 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거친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과연 하나님이 내게 사랑에 빠져 말할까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내가 너를 너무나 사랑해서 내가 병들었다고 말할 만큼 내가 하나님께 매혹적인 인생일까요? 내 삶이 그렇게 하나님 나 아니면 안 됩니다 그럴 만큼 특별한 사람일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대.
아멘.
얼마나 뜨겁게 사랑하시는지 나를 게달의 장막 같은 나를 상처와 아픔과 투박하고 탐욕에 휩쓸려 단단히 굳어져 버린 내 심장을 두드리며 주님은 내게 프로포즈를 해요. 그 목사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수람의 여인 솔로몬의 사랑을 받으니까 이전에는 분노와 아픔과 상처와 그리고 거친 세파 속에 그렇게 이리저리 휩쓸려 살아가던 이 여인이 흥얼거리며 사랑을 노래하기 시작하죠. 우리의 유행가 가사에도 그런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저 어릴 때요, 60년대 이 봉봉 사중창단이 있었어요. 젊은 사내 넷이 기타를 메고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부르는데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사랑을 하면은 싹이 나요. 그러면서 노래 부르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지 않나요? 저는 어린 시절 그 노래를 얼마나 따라했는지 몰라요. 실제로 제가 살아보니까 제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제 아내가 정말 이뻐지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지 않던가요? 정말 노랫말처럼 수람 여인 사랑을 흥얼거리며 삶의 기쁨이 넘쳐 노래하는 가수가 되어버렸어요.
제가 그렇게 자기를 감추며 그렇게 포도원 그늘 아래서 살아가다가 어느덧 솔로몬의 사랑을 받고 잠에서 깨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 가지를 발견했어요. 첫 번째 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5절 시작. 예루살렘 처녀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도다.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아름다워. 솔로몬의 휘장과 같이 비단결처럼 그렇게 아름다워. 자신의 무엇을요? 가꾸지 않은 자기의 외면 밖에 내면의 아름다움을 제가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여러분, 얼마나 그렇게 고독했을까요? 스스로를 가꿀 줄 몰랐어요. 흙이 묻으면 묻은 대로, 땀이 흐르면 흐른 대로 그렇게 툴툴 털으며 살았던 여인인데 사랑을 받고 나니까 빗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세수를 하고 화장품을 바르기 시작하고 흙먼지가 묻었던 옷을 벗고 새 옷으로 갈아입기 시작하더라고요. 자기의 자신의 사랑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8절입니다. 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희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이제 그만 그곳에서 빠져나와 내가 기르고 있는 양털로 만든 비단 옷으로 갈아입고, 그리고 염소 젖을 짜자 나와 너가 함께 그것을 마시자. 여인에게 무엇이 생겼어요? 희망이 생겼어요. 소망이 없던 여인에게 두 번째 희망을 발견합니다. 나도 쨍하고 해뜰 날이 찾아왔다. 여러분, 사랑을 받고 나니까 내면의 상처와 아픔 때문에 끊임없이 그렇게 자기 가슴이 종재기처럼 작아지고 어깨 한번 펴지 못하고 고개 한번 들지 못하고 살아왔던 여인이 이제는 고개를 들기 시작하고요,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하고요, 이제는 어깨를 펴고 세상을 활보할 수 있는 인생이 됩니다. 희망을 자가 발견합니다. 세 번째, 사랑을 받으니 무엇을 발견해요? 11절 같이 봅니다. 시작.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보석으로 첨첨하게 그렇게 박아 목에 거는 거예요.
자신의 존재 가치를 본 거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솔로몬의 사랑이란 보석으로 다이아몬드로 온몸에 박히기 시작하니까 빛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신의 존재 가치를 발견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존감을 회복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술람미 여인은 사랑을 받고 나니까 이렇게 자기 아름다움을 발견하고요, 삶의 희망을 발견하고요, 자기의 존재 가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랑 나도 할 수 있을까? 이런 사랑 여러분도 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런 사랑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사랑은 무엇으로부터 시작합니까? 만남으로부터 시작해요. 여러분, 술람미 여인이 누구를 만나면서, 솔로몬을 만나면서 사랑이 시작되었어요. 솔로몬은 그 이름이 평강이란 이름이에요. 저는 평강의 왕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답답했습니다. 괴로웠습니다. 고달팠습니다. 외로웠습니다. 고독했습니다. 그러나 평강의 왕을 만나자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자 사랑을 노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흥얼거리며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삶을 이야기하고 여러분 미래를 이야기하고 그 속에서 꿈을 말하고 희망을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데살로니가 후서에 보면 평강의 주님이라고 말씀하세요. 술람미 여인이 평강의 왕 솔로몬을 만난 것처럼 평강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우리 안에 평강이 있습니다.
아멘.
나 자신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희망을 발견하고 존재 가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평강의 주님 되신 주님께서 내 인생의 대문 밖에서 서성거리며 문을 두드리고 계세요. 어제 문을 열어드렸던 것처럼 오늘도 매일마다 문을 열어드려 평강의 주님 되신 주님과 늘 술람미 여인처럼 함께함으로 날마다 여러분의 삶에 새로움을 이룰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어제 만난 하나님, 오늘 또다시 만나실 수 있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고요.
아멘.
매 순간 날마다 호흡하는 그 순간마다 내 인생의 문 밖에서 서성거리며 두드리고 계신 주님께 활짝 열어 주님과 함께 동거하고 동역하며 그리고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셔서 술람미 여인 못지않은 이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사랑은 콩깍지가 씌워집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게달의 장막 같은 인생 아닐까요? 그런 나를 주님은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7절입니다. 같이 볼까요? 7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것과 종우에 쉬게 하는 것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같이 되리야. 지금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바라보는데 무엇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게달의 장막 같은 나를 우리 하나님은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와 같은 육의 눈으로 바라보면 내가 이쁘게 보일까요? 나와 같은 육의 눈으로 우리 하나님 나를 바라보면 내 삶이 그렇게 거룩해 보일까요? 나 아니면 안 될 만큼 내가 특별한 사람처럼 그렇게 보일까요? 그렇게 열렬하게 사랑하며 우리 하나님의 사랑에 빠질 만큼 내가 특별하게 나와 같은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렇게 보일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솔로몬이 마음의 눈으로 술람미 여인을 바라본 것처럼 나를 그렇게 바라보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어도 하나님의 성품이 내 안에서 그렇게 심장처럼 뛰었는데 어느 순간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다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마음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철저하게 내게 콩깍지가 씌워집니다. 호세아 2장 19절 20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진실함으로 장가들리니. 얼마나 나를 사랑하면 내게 프로포즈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면 여러분께 프로포즈하는 거예요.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진실함으로 장가들리니. 나의 신부가 되어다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 나와 함께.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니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실 만하게 된 거예요. 옆에 사람과 한번 인사해 볼까요? 이렇게 인사 한번 해보십시오. 당신의 생긴 것과 관계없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다시 한번 인사할, 당신의 인격과 관계없이 당신을 존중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나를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니 생긴 것과 외모가 아니라 여러분 내 삶을 보니 여러분 개다리 장막 같지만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내 인격을 들여다보면 정말 존중할 수 없는데 그 주님께서 마음의 눈으로 보니 존중할 만하더라. 마음의 눈으로 저와 여러분을 보고 계시며 이렇게 뜨겁게 열렬하게 사랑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아멘.
그 사랑 안에 여러분이 있음을 반드시 믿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아멘.
그렇게 마음의 눈으로 남편을, 아내를, 형제를, 자녀를, 그리고 성도를 바라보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서 생긴 것으로 평가하지 말고 인격으로 평가하지 말고 주님처럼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닮은 자로 그렇게 서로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일터 안에서 뜨거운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가장 외로운 사랑은 무엇입니까? 짝사랑이에요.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서로 함께하는 사랑이에요. 지금까지 주님께서 나를 향해서 짝사랑했다면 주님, 이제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과 함께 서로 사랑하는 아름다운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가정 안에서도 외롭게 그렇게 짝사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부가 부모, 자녀가 서로 함께 사랑하는 그와 같은 뜨거운 사랑으로 여보 내가 사랑해, 엄마 내가 엄마 사랑하는 것 알지요. 함께 더불어 그렇게 사랑으로 서로 거하시는 여러분이 되어서 잃어버렸던 것을 되찾고 무너졌던 것을 다시 세우고 닫혔던 것을 활짝 열고 얼어붙었던 것을 뜨겁게 녹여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길만, 다만 내 길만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기도하겠습니다.